예, 안녕하세요. 라오스요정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시내 가다가 이제 피자집에 왔는데 여기에 캐리어 무거운 짐 보관 서비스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위치가 저기 메콩강이고 야시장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먹거리 있는 그 동네입니다. 피자도 맛있고요. 시간은 열한 시, 아침 열한 시 반부터 해가지고 저녁 열한 시 반까지 한다니까요. 혹시나 이제 혹시나 이제 가시는 날 체크아웃 할 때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맡겨놓고 이제 공항 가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저기 보시면은 이제 직원들한테 이거 맡겨놓는다고 킵한다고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예. 그러면 알아서 해줄 겁니다. 예. 안에 보안도 잘 돼 있고 해가지고요. 뭐 문제 없습니다. 위치는 제 거 제목 클릭하시면은 그 링크 남겨드릴게요. 여기 꼭 오세요, 여기. 예. 열한 시 반.